저기도 송상황 있어요. 조금해요. 안 높고. 영어, 영어, 영어. 그죠? 이놈, 이놈. 안 따겠습니다. 버립니다. 여기 있죠. 송상황. 조금해요. 에이, 좀 높습니다. 엄청 높아. 지금 제가 땡겨서 그러지. 높은 겁니다, 이게. 안 땁니다. 야, 그죠? 안 따겠습니다. 송상황 새끼. 층 보이죠, 층. 오케이. 이거 안 따면 조금해요. 저거 썩었다. 아, 큰데 저거. 그죠? 저거 엄청 크죠, 저거. 아니, 저거 썩었어. 예. 그 옆에 거 쓸만해요? 그 옆에 거? 그 옆에 거 하나 쓸만하고. 오케이. 전부 따갑니다. 썩은 놈 버리고. 그 위에 거만. 저 밑에 하나 썩었고, 위에 두 개는 괜찮아요. 따가겠습니다.